IT 관련 일을 하시거나 시작하시는 입문자들, 그런 분들은 이제 오픈소스라는 걸 용어를 알게 되죠. 오픈소스란 뭘까? 이 세상은 이제 모든 IT 업종은 이제 오픈소스라는 단어 없이는 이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픈소스 프로젝트 없이는 IT 세상이 없어요. 그 정도로 이제 오픈소스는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은 오픈소스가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오픈소스라는 거는 일종의 flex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요즘에 이제 뭐 비싼 거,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이런 거 사가지고 이제 하고 다니면서 flex고 막 이거 추종하고 이렇잖아요. Flex는 flex인데 어떤 flex냐면 지적 flex입니다. 그러니까 그 오픈소스를 다 오픈했어요. 누구나 와서 보고 사용할 수 있어요. 거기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모두 다 참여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능력이 돼야죠. 그 오픈소스 코드를 다 열어놓은 걸 너도 볼 수 있는데 너는 이해 못하잖아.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대하는 사람들은 이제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오픈소스를 이끌어가는 사람들, 참여해서 뭔가 기여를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오픈소스를 사용하는 사람들. 이제 이 세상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오픈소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이죠. 저를 포함해서요. 오픈소스를 사용해서 뭔가 또 자기만의 아이디어들. 뭐 예를 들면은 지적 능력만 세상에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살면서 얻어진 경험들, 그 다음에 또 내가 필요한 것들에서 오픈소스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 다음에 오픈소스가 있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지만 다른 분야에 대해 나의 전문 분야 이 오픈소스를 사용해서 연결해서 다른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그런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란 뭔가, 이걸 검색을 해보면 이제 덕덕고도, 제가 사용하는 덕덕고 브라우저도 이제 오픈소스입니다. 그쵸. 보면은 덕덕고도 오픈소스예요. 그리고 세상에는 수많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수많은 것들. 예를 들면 이제 예전에 이제 오픈소스라는 걸 초기에 이제 도입하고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된 계기가 이제 리눅스죠. 리눅스라는 거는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운영체제의 모태 같은 겁니다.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리눅스라는 오픈소스 운영체제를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도 돈을 낼 필요가 없이 리눅스를 활용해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고, 물론 상업적으로 활용하거나 좀 더 기술적인 게 필요하면 이제 좀 돈을 들여서 서비스를 받아야 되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전혀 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또 오픈소스에 뭐가 있나? 또 구글도 다양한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갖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우리가 모두 다 아는 마이크로소프트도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많이 갖고 있어요. 반면에 애플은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별로 없죠. 애플은 굉장히 폐쇄적입니다. 그리고 원래 마이크로소프트도 되게 폐쇄적이었어요. 구글과는 달리요. 구글은 처음부터 굉장히 오픈적이었고요. 왜냐면 이제 시장에서 이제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뭔가 기존 시장에서 경쟁자들하고 경쟁해서 앞서 나가기 위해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많이 활용한 게 구글이죠. 결국은 이제 이 오픈소스를 만들고 만든 사람들이 이제 그걸 사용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무료 서비스를 가지고 다른 데다 활용을 해야지 이제 기존에 폐쇄적으로 하던 업체들과의 경쟁이 되니까, 그러니까 고객을 결국은 어떻게 확보하느냐의 전략이 깔린 거죠. IT 업계에서는 애플이라는 게 하나 있으면 이제 애플 브랜드가 엄청나고 근데 아무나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고객들은 이제 애플이라는 브랜드를 좋아하고 다 쫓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윈도우즈라는 강력한 운영체제와 그에 따른 오피스 제품군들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시장에서 한쪽을 차지하고 있었고, 이제 구글이 후발주자였습니다. 근데 구글이 기존의 경쟁자들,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는 시장으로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다르게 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서 할 수 있게 만든 겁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보시면은 그것도 구글에서 하는 건데, 그런데 우리 이제 안드로이드 폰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 운영체제 없이는 안드로이드 핸드폰이 동작할 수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구글은 다양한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시장을 차근차근 점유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고객은 싸고 좋은 걸로 가잖아요. 근데 심지어는 무료야. 그쪽으로 갔고, 대신에 어디서 돈을 만드냐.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구글 검색 엔진이나 아니면 웹사이트들에다가 이제 광고를 붙이면서 거기서 광고 수익만 하고 그들이 만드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 나온 그런 제품들에 관한 것들은 거의 다 무료로 풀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검색 엔진 보면 압도적으로 구글이 전 세계를 다 지배하고 있죠. 왜? 마이크로소프트도 굉장히 폐쇄적이었는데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많이 만들고 오픈하기 시작했는가? 그거는 이제 그것도 시장 상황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난 오픈소스가 좋아서 아니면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하겠어. 우리는 사회에 기여를 더 할 거야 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만들기 시작한 게 아닙니다. 물론 말은 그렇게 하지만요. 그래서 윈도우즈 11 그리고 윈도우즈 10이 나오기 전에 윈도우즈 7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즈 8을 출시합니다. 윈도우즈 8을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근데 이게 망한 제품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에게 의구심이 생겼어요. 거기다 또 마이크로소프트 서버군이 있는데 망하고 있었어요. 일단 유료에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많은 서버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도 서버군들은 유닉스 계열의 서버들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결정적으로 오픈소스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개발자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하면 이제 .NET입니다. 이 .NET으로 개발을 하는 게 비용적으로나 아니면은 인기가 없어졌어요. 일단 비주얼 스튜디오 자체도 굉장히 비싼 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료 툴들이 쫙 깔려버리잖아요. 구글에서도 만들고 뭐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무료 툴들을 막 출시를 해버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개발자들 사회에서 인기가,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인기가 사그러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해버립니다. 컴퓨터 시장의 판도가 변해버린 거예요. 컴퓨터 시장의 판도가 예전에는 데스크탑이나 랩탑이었다면 이제 누가 집에 그냥 핸드폰만 있으면 그럼 굳이 랩탑 없어도 다 잘 살잖아요. 모두 다 핸드폰을 사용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점유율이 뚝뚝뚝뚝 떨어지죠. 그런다는 건 이제 윈도우즈 제품군이 들어갈 장비들, 컴퓨터들이 이제 줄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도 나름대로 승부수를 띄우려고 했어요. 모바일 폰, 그러니까 핸드폰의 제조를 직접 해보려고 했는데 망했죠. 그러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가 기업이라는 게 이제 리더만 생각을 바꾼다고 의사결정 구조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막 만들어내거나 이렇지 않거든요. 일단은 내가 있고 내가 신뢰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 신뢰하는 사람들이 쭉 밑에 깔려서 그 회사가 돌아가는 건데, 근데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이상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바로 새로운 CEO를 앉힙니다. 사티아 나델라라는 new CEO를 앉히고 그리고 빌 게이츠는 경영에서 물러난 거죠. 이제 바뀌고 원래 사티아 나델라라는 CEO가 주력으로 삼던 게 이제 클라우드 쪽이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쪽 기술 계열 쪽으로 성장한 사람인데 이제 그 사람이 CEO가 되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제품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죠. 그래서 일단 클라우드 서비스에 올라가는 서버들은 이제 리눅스, 유닉스 계열 서버들도 다 올라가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이라도 더 사용하게 만들려면 윈도우즈 제품군 같이 비싼 거는 사용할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인기가 없어질 수밖에 없죠. 또 다른 한쪽으로 이제 개발자들의 커뮤니티 설득하고 다시 마이크로소프트의 더 친화적인 개발자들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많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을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입니다. Visual Studio Code는 무료 툴인데 굉장히 강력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수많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픈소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픈소스의 역사 그리고 IT 업계의 주요 회사들의 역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지으면 이제 오픈소스는 누구나 참여해서 어떤 제품이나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기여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기여하는 데는 꼭 뭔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뭐 번역으로 기여할 수도 있고 뭐 테스팅으로 기여할 수도 있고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많고 또 오픈소스마다 원하는 게 다 달라요. 어떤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좀 폐쇄적이고 어떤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완전히 오픈돼 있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다른 개발자들의 흥미를 끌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뭔가 특별하면 그럼 이제 그 오픈소스들은 잘 운영이 될 건데, 그래서 오픈소스라고 해서 막 생판 모르는 사람들만 막 다 모여가지고 막 하는 건 아니에요. 이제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있고 이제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들이 그룹이 있고, 그다음에 나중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그 예전에 있던 룰을 잘 따르는 사람이 이제 남는 거고, 뭐 문제가 생기면 그냥 헤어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그리고 애플의 예를 들어서 오픈소스가 어떻게 IT 업계에 영향을 미쳤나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역사는 이렇게 되어왔다 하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테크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